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추를 심고 나서 추비, 1차 추비라든지 혹은 2차, 3차 추비에 들어가는 이 추비는 어떤 비료를 줬을 때 더욱 효과가 좋고, 그리고 어떤 종류를 넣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도움을 드리려고 저희 집 앞에 농협에 이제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비료들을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농사를 지을 때, 고추 농사를 지을 때 1차 추비를 보통 심고 나서 20일이나 30일 내에 고추 생육 상태를 보고 이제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비료를 보통 줍니다. 화학 비료를. 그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일반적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할 때 우리가 거기에다가 NK 비료를 보통 많이 사용해요. 왜 NK 비료, 화학 비료를 사용을 하냐면, 우리가 밑거름을 넣을 때 보시면은 화학 비료도 종류가 밑거름용 그 전문 화학 비료가 있어요. 보통 보시면은 요거 보시면은 요런 거 21 복합 비료, 예, 요런 거 밑거름 적혀 있죠. 밑거름용. 그리고 보시면 슈퍼 21 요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넣고, 요런 종류들이 이제 보통 있어요. 있는데 우리가 요런 종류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넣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초창기에 우리가 밭을 만들 때 NK 비료를 만약에 못 주거나 혹은 밑에 밑거름을 잘 줘야 뿌리 활착을 잘 하고, 또 심고 나서 한 달 내에 많은 영양분을 흡수를 해야 고추 생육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밑거름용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밑거름용은 NPK가 질소가 보통 21, 그리고 인산 17 혹은 6, 그리고 칼륨이 보통 17 혹은 7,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거는 작물에 따라서 NPK가 함량이 많이 되어 있는 게 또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21, 6, 7 정도에 들어가고, 그리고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에 기본적으로 고토붕소라고 또 미량 요소들이 또 기본적으로 이제 또 들어가는 그런 이제 종합 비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NPK만 들어가는 것보다도 미량 요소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면은 토양한테도 좋고, 특히나 그거를 토양에 있으면은 식물들이 빨아 당겼을 때 더욱 얘네들이 에너지를 흡수하는데 미량 요소들이 도움을 줍니다. 뭐 꽃을 피운다든지 뿌리 활착을 한다든지 잎을 만들 때 이 미량 요소들이 또 그런 작용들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밑거름을 이제 그런 걸 넣었을 경우에 추비 같은 경우에는 NK 비료를 이제 많이 사용을 해요. 하는데 NK가 뭐냐면 우리 질소, 키를 키우고 생장을 시키는 그 질소, 그리고 칼륨입니다. 인산을 왜 빼냐고 이제 얘기를 하시면, 인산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밑거름으로 화학비료 지금 보시면은 21 복합비료라든지 슈퍼 21을 넣었을 때 인산 함량이 이제 보통 높든 적든 이 인산은 잘 용해가 잘 안 돼요. 잘 안 녹는다는 얘기죠. 보통 밑거름으로 인산을 많이 넣고 난 뒤에 고추 수확을 하고 나서 그 성분 분석을 했을 경우에 질소기는 많이 빠지고 인산이 보통 거의 많이 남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NPK 비료를 주셔도 되지만은 그 인산을 뺀 NK 비료를 주시면서 또 우리가 화학비료 가격을 좀 낮춰서 그런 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비료 같은 경우 요즘 보시면 NK 플러스 인이라고 요런 제품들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인산이 많이 들어가는데 추비용으로 이제 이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질소가 18, 인산이 1, 그리고 칼리가 15, 그리고 고토가 1, 그리고 붕소가 0.1 이런 식으로 20kg 내에 20kg 기준 질소가 3.6, 인산이 또 적죠, 그죠? 0.2죠. 칼리 3kg, 고토 0.2, 붕소 0.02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요런 비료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요즘 이제 추비용으로 이제 본인 나와요. 원예 추비라든지 성장형 추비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인산은 좀 많이 적게 들어가고 질소기라든지 칼륨기가 들어있는 뭐 18, 2, 9 NPK입니다. 이런 거에 맞춰서 나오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원예용 지금 비료인데 NPK입니다. 예, K인데 질소가 13, 인산이 1, 그리고 칼리가 12, 그리고 보시면 고토 붕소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죠. 그렇게 해서 인산이 잘 안 녹기 때문에 안 넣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가 고추 모종을 심고 나서 1차 추비, 2차 추비, 3차 추비 하실 때 인산이 빠져 있는 NK 비료라든지 기본적으로 혹은 추비용 요런 지금 제품, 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런 거, 예, 요런 제품, 예, 요거를 또 넣으셔도 돼요. 복합비료, 예, 넣으셔도 무방은 합니다. 무방은 하는데 이제는 요런 거 말고 요런 식으로 인이 함유가 덜 들어가는 그런 NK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고토랑 붕소가 들어가 있는 미량 요소가 들어가 있는 화학비료를 사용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아시다시피 화학비료를 만들기 때문에 어느 그 회사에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거는 인터넷이라든지 농협 이런 데 가시면은 팝니다. 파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고 빠지고 추비용으로 인산 빠진 거 좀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가격 대비 생각하셔갖고 키로수, 이게 또 15kg짜리가 나올 수 있다 보니까 20kg에 비교해서 가격이 좀 허한 거, 그런 이제 화학 비료들을 사용을 하셔갖고 주문해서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요거는 이제 뭐 다른 얘기인데, 요런 이제 용성인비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요런 것들도 이제 쓰긴 써요. 쓰는데 이건 이제 토양 개량제입니다. 우리가 한 번씩 이제 농사를 짓고 나서 요런 알칼리 분이 들어가 있는 거라든지 인산 고토가 들어있는 요 입상 용성인비도 한 번씩 토양 개량을 위해서 한 3년이나 2, 3년에 한 번씩 이런 걸 넣어서 토양을 한번 개량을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자, 보시면 요것도 뭐 밑거름, 밑거름. 요즘은 다 이렇게 밑거름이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NPK. 보통 질소가 보통 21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인산이 17, 13 혹은 6, 그리고 칼륨이 보통 칼륨은 칼리라 그럽니다. 뭐 9라든지 뭐 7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밑거름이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 요소로, 요소. 예, 요소가 뭐냐면 질소만 거의 많이 들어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 NPK에서 N만 엄청 많은 거. 요거는 진짜 고추 수세를 한 번씩 올릴 때 물비료라든지, 그리고 물이 잘 녹아요. 급하게 이제 식물한테 우리가 좀 수세가 좀 약할 때 그럴 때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흡수가 또 잘 되고 또 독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사용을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잘 활용을 해서 희석 배수에 잘 맞추셔 갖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뭐냐면 고추 고형비료라는 겁니다. 고형비료인데 이런 식으로 우리 한 사이즈가 밤 좀 큰 정도 되는 사이즈 정도로 이렇게 커요. 이만큼 커요. 큰데 요거는 이제 한 번 우리 왜 고추 포기의 포기 사이에 한 개를 넣으면은 1차, 2차, 3차 추비를 주지 않고 한 번만 넣게 되었을 경우 그 효과가 3차까지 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고형으로 아주 사이즈가 이런 사이즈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요건 밑거름용이 아니고 웃거름용이에요. 그러니까 추비용이 추비용인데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도 원예 쪽이라든지 과수 쪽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 말고 이것도 이게 지금 샘플이라서 작은 겁니다. 큰 게 있어요. 큰 게 있는데 그 파는 가격이랑 우리가 그냥 요런 NK비료 한 포에 20kg거든요. 요거를 일일이 우리가 퍼서 넣는 거랑 요건 하나씩 넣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씩 넣는 건데 가격 대비 비교를 해서 이거 한 개 넣어서 1차, 2차, 3차 추비를 안 줘도 되는 양만큼 맞는 가격인지, 저런 20kg짜리 우리 일반적인 추비용 NK비료랑 가격 비교를 하셔갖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한번 판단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 가격이 허라다 그럼 이걸 사용하시고, 그럼 저게 조금 알갱이가 많고 좀 수고로움이 많지만은 저걸 또 가격이 허라다 싶으면은 저걸 사셔갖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농협에 있는 몇 가지만 얘기를 했고, 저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것들도 있고요. 친환경으로 만들어서 하는 그 재료들도 있습니다. 있는데 요즘은 뭐든 이제 친환경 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이 화학 비료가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예. 또 식물들도 이게 먹는다고 식물들한테 이걸 화학 비료를 먹는다고 사람한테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는 좀 자연 친화적으로, 그리고 토양을 살리고 또 지하수 오염을 좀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화학 비료를 좀 줄이고 있는 추세고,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제 고추를 추비를 할 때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NK 플러스 고토 붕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갖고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적정량의 고추비를 NK비를 넣어 주시면은 1차, 2차, 3차 동안 고추가 끝날 때까지, 예, 수확을 꾸준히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예, 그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란에 넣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